안녕하십니까? 마이더스안경TV입니다. 30대 초반에 다초점 백내장 수술을 받으신 50대 중반 고객분입니다. 다초점 백내장의 특성상 원거리에서부터 근거리까지 다양한 거리를 바라볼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근거리를 바라볼 때 선명도가 떨어지는 불편함을 겪고 계십니다. 이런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하여 누진 다초점 안경을 맞추어 착용하였지만 선명도 향상에 기대만큼 미치지 못해서 착용을 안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특정 제품이 모든 불편함을 완벽하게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다초점 백내장 수술 후 근거리를 바라볼 때 선명도가 만족스럽지 못했고 이 고객분의 사례를 통해서 근거리를 편안하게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내장 수술은 원거리를 바라볼 때 그리고 근거리를 바라볼 때 달라지는 초점거리를 맞춰주는 수정체가 혼탁해지고 이를 교체하여 맑고 투명하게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수술이 되겠습니다. 우리 눈은 수정체가 볼록해지면서 초점을 자유롭게 바꿀 수가 있지만 인공수정체의 경우에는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합니다. 이런 이유로 단초점 인공수정체와 다초점 인공수정체로 나뉘어 수술을 받게 됩니다. 초점 인공수정체의 경우에는 한 가지 초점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특정 거리를 선명하게 바라볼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반면 초점 거리 이외에 다른 거리는 흐려 보이는 단점이 있습니다. 즉 원거리를 선명하게 초점을 맞추면 근거리는 돋보기를 착용해야 하고 근거리에다 초점을 맞추면 원거리 안경을 착용해야 하는 단점이 생기게 됩니다. 이에 반해 다초점 인공수정체는 하나의 렌즈에 많은 초점거리를 세팅하여 원거리에서부터 근거리까지 모든 거리를 바라볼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많은 초점을 세팅하는 과정에서 빛 번짐이 발생하고 모든 거리를 바라볼 수는 있지만 단초점 렌즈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선명도가 떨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지금 고객분께서도 안경의 착용 없이 원거리를 바라보는 것은 문제가 없습니다. 단지 근거리를 바라볼 수는 있지만 그 선명도가 만족스럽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근거리를 볼 수는 있지만 선명도가 떨어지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떨어진 선명도를 향상시키기 위한 방법으로는 전용 렌즈와 다양한 초점이 들어가 있는 기능성 또는 누진 다초점 렌즈가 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셨던 누진 다초점의 도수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는 없지만 누진 다초점 안경 렌즈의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로 안경을 착용한 상태에서 원거리, 중간거리 그리고 근거리 모든 거리를 바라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 다초점 인공수정체와 동일하게 모든 거리를 바라볼 수 있지만 각각의 거리는 전용 제품에 비해서 선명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이 고객분은 근거리가 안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근거리를 바라볼 수가 있지만 더 선명하게 바라보기를 희망하셨고 단초점 렌즈 세팅 이후에 근거리를 편안하게 볼 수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기능성 렌즈 또는 누진 다초점 렌즈 테스트 착용에서는 주변부에서 생기는 어지러움과 흐림의 만족도가 많이 떨어지고 단초점 렌즈를 착용한 후 선명도에서 그리고 주변부 편안함에서 만족해 하셨습니다. 어느 특정 제품이 모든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어느 고객분은 다초점 렌즈 사용을 편안하게 느끼실 수가 있고 지금처럼 단초점 렌즈의 선명도에 더 많은 점수를 주실 수도 있습니다. 테스트 렌즈를 착용하고 자신에게 가장 알맞은 제품을 확인하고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세팅하는 백내장 수술을 받으신 후 원거리, 근거리 모든 거리를 바라볼 수가 있었습니다. 원거리는 안경의 도움 없이도 충분하게 만족스러운 상태였고 근거리는 바라볼 수는 있지만 선명도가 떨어지는 상태였습니다. 다초점 인공수정체의 특성상 다양한 거리를 바라볼 수가 있지만 눈부심이 발생하고 선명도가 떨어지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 고객분께서는 원거리에 대한 만족도는 좋았습니다. 근거리를 바라볼 때 선명도가 떨어졌고 이 선명도 향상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근거리에 대한 불편함을 해결하는 안경 렌즈는 다양한 제품이 있습니다. 누진 다초점 안경 렌즈는 원거리에서부터 근거리까지 다양한 거리를 바라볼 수가 있지만 시야의 폭이 좁은 단점과 주변부에서 울렁임이 생기는 단점이 있습니다. 기존에 누진 다초점 안경을 착용한 후 만족도가 떨어졌던 것도 바로 이런 렌즈의 특성 때문으로 생각되고 있었습니다. 좀 더 넓은 선명한 근거리 시야 확보를 위해서는 단초점과 기능성 제품이 있었습니다. 기능성 제품 착용 시에도 주변부에서 생기는 흐림 때문에 만족도가 떨어졌고 단초점 렌즈 착용 시 가장 선명도에 대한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단초점 렌즈는 근거리를 선명하게 바라볼 수 있는 장점은 있지만 안경을 착용하고 원거리를 바라볼 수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고객분의 경우에는 근거리 선명도 향상을 희망하셨고 주변부 왜곡이 적은 양면 비구면 렌즈를 선택하여 편안하게 근거리를 선명하게 볼 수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어느 특정 제품이 옳고 그름은 없습니다. 인공수정체도 그리고 안경렌즈도 각각의 제품별 특성이 있을 뿐입니다. 지금까지 다초점 백내장 수술을 하신 후 발생된 근거리 선명도 향상을 위한 근거리 안경 제작에 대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이상 편안한 시생활을 위한 비전 컨설팅 마이더스안경TV였습니다. 고맙습니다.